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권갑 클래스 소개와 사전등록 이벤트 소개입니다. 권갑 클래스에 대한 정보가 피브이피에 최적화된 클래스다라는 것 빼고는 공개된 게 없었는데요. 히트투데이를 통해 조금 정보가 풀렸습니다. 전투가 지속될수록 자신은 점점 강화되며 상대는 점점 약화시키는 형태의 스킬 세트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인데요. 사냥보다는 대인전투에 특화된 클래스라 피브이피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. 권갑 클래스가 등장하면서 클래스 체인지도 같이 나오니까 한번 클래스 체인지에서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클래스 체인지는 다른 클래스에서 권갑 클래스로만 변경 가능하다고 합니다. 어, 권갑 클래스 사냥 영상 잠깐 봐볼게요.
일단 첫 번째 스킬 영상인데요. 네, Swirling Sweep이라고 하는 네, 스킬이고요. 스킬을 사용하면은 연계기 쿨 타임이 감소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연계기라는 게 이 권갑의 좀 핵심인데 여러 액티브 스킬을 사용하면 연계기 쿨 타임이 감소하고 연계기를 사용하면 다시 액티브 스킬의 쿨 타임이 대폭 감소하는 이런 연계적인 시스템을 좀 갖추고 있어요.
음. 네네. 어. 아, 그럼 공격을 하면서 굉장히 스킬 활- 사용 횟수가 늘어나겠네요.
네, 스킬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많이 사용할수록 액티브 그 연계기 스킬을 자주 사용하게 되고 여- 연계기 스킬을 사용하면은 다시 액티브 스킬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이런 반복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독특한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음. 아. 음. 아.
그리고 요 이제 Swirling Sweep이라는 스킬은 공격을 적중하면은 적의 공격력, 공격력 증폭 같은 되게 저희 강력한 스탯들 있잖아요.
네.
그런 것들 대폭 낮추는 디버프를 부여하는 스킬입니다.
어, 어, 저 굉장히 강한 스킬이네요.
네.
네네.
그리고 두 번째 스킬도 한번 설명드릴까 하는데요. 네, 두 번째 스킬은 Destroy Field라고 하는 스킬인데, 예, 요 스킬에 적중을 하면 특별하게 회복 및 흡혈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 강력한 디버프가 부여됩니다.
어, 멋있네요. 아유, 그러면 엄청 강력한데요?
네, 이렇게 되면은 현재 피브이피에서 강자라고 불리고 있는 나색에 아주 강력한 카운터가 될 걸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음.
네, 네, 네.
음, 좋네요. 엄청 강해 보이네요.
그리고 세 번째 스킬은요, Knockout Blow라고 하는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은 적중하면은 자기 자신은 공격에 대한 버프를 다량 획득하게 되고 적은 방어 능력에 취약하게 만들어서 권갑의 특징이었던 전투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강해진다 라는 게 바로 이 스킬을 두고 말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 네네네.
네, 그래서 이게 또 버프가 중첩이 가능해서 네, 버프도 그렇고 디버프도 그렇고 중첩이 가능해요.
아. 네네. 네.
그래서 이게 전투 시간이 길어질수록 계속 그 능력이 증폭되는 아주 강한 그런 스킬이 되게 되겠습니다.
음. 아. 아, 영상 보면 막 분신이 나와서 때린 것 같은데 어, 굉장히 화려하네요.
네, 아, 이 권갑이 <laughs> 진짜 어검 때는 좀 아쉬웠던 비주얼은 정말 압도하는 그런 형태의 클래스가 되지 않을까.
네. 네네네. 네. 아, 네네. 진짜 멋집니다.
네, 그리고 마지막 스킬 소개드리면요, Fist of God이라고 하는 전설 스킬인데요.
네네.
이 스킬은 지금 영상에서는 좀 보이진 않는데 어, 돌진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. 아주 먼 거리에서 돌진을 진행하게 되고요. 공격받은 적은 주박이라는 신규 상태 이상과 쿨 타임 정지라고 하는 강력한 상태 이상이 같이 걸리는 그런 아주 강력한 스킬이 되겠습니다.
음. 어, 그럼 그럼 상대방에게 쿨 타임 정지를 거는 거죠?
네, 상대방이 이 스킬을 맞아서 쿨 타임 정지 시간이 걸려있는 동안에는 쿨 타임이 흐르지 않는 그런 아주 강력한 상태 이상이 새롭게 들어갑니다.
네네. 아. 네네. 어, 그, 근데 아까, 아까 주박이라는 말씀하셨는데 이 주박이라는 건 어떤 상태 이상을 말하는 걸까요?
네네네. 아, 주박은 이번에 새로 들어간 신규 상태 이상인데요.
네네네.
근거리의 약점이었던 적이 도망가거나 그랬을 때 쫓아가는 게 좀 많이 힘들잖아요.
아, 네, 그렇죠.
근데 주박에 걸리게 되면은 걸렸을 때 위치를 기준으로 특정 범위 내 안에서는 밖으로는 벗어나지 못하는, 네, 그래서 도망을 못 가는 그런 아주 강력한 상태 이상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. 아, 네. 어, 그럼 권갑에게 걸리면은 야, 도망가기 힘들겠네요.
네, 그리고 주박이라는 게 또 이 전설 스킬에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스킬에도 같이 있기 때문에 그 주박과 이 주박을 같이 사용하면은 스킬 연계가 꽤 화려해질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음.
확실히 사냥보다는 피브이피 할 때 더 재밌겠네요. 사전등록은 사전등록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가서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사전등록하기 하면 되고요. 기간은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니까 아직 안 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러 가시면 됩니다. 사전등록 선물로 웰컴 권갑 쿠폰과 최후의 일격 쿠폰을 주니까 꼭 받아가세요. 권갑 클래스 등장 기념으로 부스팅 서버 시즌 파이브도 시작한다고 하네요. 부스팅에서는 빠른 레벨업도 중요하지만 교전도 많이 발생하니까 이번에 등장한 권갑 클래스가 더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들 즐거운 히트 하세요.